저 위에서 인민들 착취해가면서 자기 욕심 채우는데 바쁜 놈. 네, 바로 김정은이죠. 김정은이 하는 짓을 보고 있으면 진짜로 참교육이 마려울 정도입니다. 그런데 김정은을 참교육하고 싶어하는 건 한두 명이 아니라고 하네. 아니, 김정은이 수많은 암살 위협에 시달려왔다는 거야. 심지어 북한 내에서도 김정은을 암살하려는 시도가 있었다고 하죠. 실제로 국가보위성 출신 탈북자는 이천십구 년까지 김정은 암살 시도만 스물여섯 차례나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김정은을 암살하기 위한 수많은 계획이 있었고, 특히 여기에는 국정원과 씨아이에이가 힘을 합친 암살 작전도 있다고 하는데, 자, 그럼 오늘의 일 급 비밀, 내래 그리 쉽게 죽을 것 같나? 수십 번 암살당할 뻔했다는 김정은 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 일 아침 한 북한 주민이 완공을 앞둔 평양 문수거리 복합편의시설 류경원 인근에서 수상한 물건을 발견하죠. 어, 그이가 국가안전보위부 맞습니까? 내래 중요한 문제가 있어 연락드렸습니다. 고저 아침부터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다는 기야? 내래 바쁘니까 날래 말하라. 그게 여기가 류경원 근처인데 나무 밑에 기관총이 있다 이 말 아닙니까? 뭐, 뭐라고? 이거 조작구만 기래. 날래 갈 테니까 거기서 딱 기다리고 있으라. 뭐 이렇게 향나무 아래에서 기관총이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기관총에는 실탄이 장전된 상태였다고 하죠. 주민은 당시 국가안전보위부였던 현재의 국가보위성에 연락했고, 이로 인해 북한에서는 한바탕 난리가 일어났습니다. 아니, 평양 한복판에서 기관총이 발견된 것도 심각한 상황이잖아요. 하지만 진짜 심각했던 건 그날 김정은이 류경원과 근처의 야외 빙상장, 롤러스케이트장을 방문할 예정이었기 때문이죠. 이 말은 즉 누군가가 김정은을 노리고 암살을 하려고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기관총은 김정은의 시찰 동선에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북한은 이를 통해 암살 사건에 북한의 고위층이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하죠. 왜냐? 일단 김정은의 동선은 북한에서도 극비 중에 극비로 관리하기 때문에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평양은 김정은의 주요 출몰 지역인 만큼 총기에 대한 통제가 아주 엄격한 곳이죠. 그러니까 평양의 총, 특히 기관총을 몰래 반입할 정도면 북한에서도 높으신 양반이라는 거지. 그리고 마침 이런 조건에 딱 맞는 인물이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장성택. 장성택은 김정은의 고모부로 김정은이 어디서 뭘 하는지는 쉽게 파악이 가능했죠. 또한 이날 김정은이 방문한 시설도 장성택 휘하의 인민보안부 내무군이 건설한 것으로 몰래 총을 반입해오는 것도 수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장성택은 암살 계획의 배후로 의심받았지만 확실한 증거를 찾아낼 수 없어 처벌할 수 없었는데요. 어, 그렇다고 해서 김정은이 이런 상황을 그냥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죠. 김정은은 자신의 관저와 별장 같은 전용 시설에 장갑차 백여 대를 배치하는 등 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이 사건을 계획한 것으로 의심되는 장성택은 그 모습을 확인하기 매우 어려웠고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국가전복 음모죄로 사형당했죠. 이렇게 사건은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평양에서 김정은이 암살될 뻔했다는 사실은 북한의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은 저격에 대비한 집중경호 범위를 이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로 늘리고 미사일에 대비한 이 차 경호 범위도 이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로 늘렸다고 하죠. 결국 김정은을 암살하는 것은 전보다 훨씬 빡세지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 암살 시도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오일 북한 국가보위성은 김정은을 암살하려 한 테러 범죄 일당을 검거했다라고 밝혔죠. 국가보위성이 직접 발표할 정도면 단순한 암살 계획은 아니었을 것 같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이 암살 시도는 스케일이 엄청났습니다. 국가보위성에 따르면 계획에 연관된 곳이 다름 아닌 우리나라 국정원과 미국 씨아이에이. 뭐라고? 그러니까 지금 국정원이랑 씨아이에이가 손을 잡고 김정은을 암살하려고 했다고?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 많으실 텐데요. 북한 측의 주장에 따르면 국정원이 이천십사 년 유월에 러시아 하바롭스크에 주재하던 임업 노동자를 일명 혁명조직의 일원으로 만들었다고 하죠. 혁명조직은 김정은을 암살하고 지도자를 바꾸자는 목표를 가진 조직이라고 하거든요. 국정원은 혁명조직에게 물품과 자금을 지원하면서 씨아이에이의 협력을 얻어 김정은을 암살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국정원은 이 작전에 토끼 사육이라는 작전명을 붙였는데 여기서 사육은 기른다는 뜻이 아니라 사육, 즉 육체를 죽인다는 뜻이죠. 쉽게 말해 널 암살하겠다라는 의미가 담긴 말이라는 거지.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김정은을 암살하려고 했느냐? 국정원과 씨아이에이가 관련되어 있다는 암살 계획답게 클래스가 엄청났습니다. 먼저 아주 미세하고 색과 냄새가 없는 극독성 생화학물질을 행사장의 의자나 책상, 문 손잡이에 뿌리는 방법을 계획했다고 하죠. 이것만 해도 엄청난 비용과 시간, 노력이 필요한 일이지만 이 암살 계획의 끝판왕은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방사성 물질인 폴로늄을 이용한 암살 방법이었습니다. 푸틴이 암살에 사용한 걸로 유명한 방사능 홍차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간 것이 바로 폴로늄으로 이 원소의 독성은 진짜 어마무시했죠. 아니 조금만 먹어도 황천길이라고 하는 청산가리의 치사량이 영 점 이 그램인데 폴로늄의 독성은 청산가리의 이십오만 배에서 최대 일조 배. 그러니까 실수로 스치기만 해도 사망일 정도로 어마무시한 놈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북한은 국정원이 폴로늄 분무기를 냉온풍기에 숨겨놓고 김정은의 목소리에 반응하는 스위치를 통해 폴로늄을 분무하는 계획을 세웠다고 주장했죠. 국정원은 이러한 북한의 주장에 대해서는 아는 바 없다라고 반박했지만 한편에서는 북한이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의혹이 퍼져나갔는데요. 그 이유는 북한 측의 주장이 너무 구체적이고 지도자의 암살 시도를 밝히는 것 자체가 이례적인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유월 일본 아사히 신문에서 이런 의혹에 불을 지피는 보도를 내보냈죠. 다음엔 혼돈이 대박 소식 전해주겠다 데스. 국정원이 이천십오 년 말부터 김정은 암살 계획을 세웠다 데스. 저 저 저거 보라오. 섬나라 놈들도 같은 소리를 하지 않칸. 아, 아니 북한 하나도 피곤한데 왜 너까지 나서서 그러는 거야?
에이, 와타시는 그냥 정보원에게 들은 내용을 전해줬을 뿐이문이다. 뭐 이렇게 아사히 신문은 국정원이 김정은 암살 계획을 세웠다고 보도했는데요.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고 살펴봤더니 지난 이천십오 년 말부터 국정원이 주도해서 김정은의 은퇴, 망명, 암살 등의 계획을 세웠다는 말을 대북 정책에 정통한 소식통에게 들었다는 보도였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국정원은 김정은이 타는 자동차와 열차, 수상스키 등을 노려서 사고를 가장하는 방법을 검토했다고 하죠. 하지만 북한의 경계가 너무 삼엄해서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에 대해 우리나라 통일부는 확인되지 않은 잘못된 내용을 보도해서 남북관계와 한미관계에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을 불러올 수 있다라고 반박했죠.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정부는 국정원의 암살 계획과 씨아이에이와의 협력에 대해서 부인하고 나섰습니다. 어, 우리나라 정부가 그런 일 없다고 말하긴 했지만 만약 진짜 만약에 미국이 김정은 암살을 노리고 있다면 북한의 엄청난 위협인 건 사실이잖아요. 미국이 제대로 마음만 먹는다면 김정은이 아니라 북한을 지도에서 지워버릴 수 있으니까. 실제로 이천십구 년 팔월에 탈북한 국가보위성 출신 강씨의 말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까지 김정은 암살 시도가 스물여섯 차례나 있었죠. 그 중에서 해결되지 않은 사건이 여섯 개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도 인상적이었던 사건에 미국이 연관되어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 사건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인민군 산하수산물 가공시장인 강원도 팔이호 수산사업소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죠. 김정은은 현지 시찰을 위해 수산사업소에 방문할 예정이었고 이에 북한에서는 김정은이 오기 전에 주변을 샅샅이 수색했습니다. 그런데 수산사업소에서 무려 천오백 미터나 떨어진 숲에서 저격총이 하나 발견되네. 북한의 조사 결과 이 무기는 당시 미국의 최신식 저격 무기로 밝혀졌죠. 심지어 이 저격총은 감지 센서를 통해 자동으로 목표를 조준할 수 있었고 원격 조종도 가능했습니다. 북한은 쉽게 구할 수 없는 미국의 최신형 무기를 사용한 점을 보았을 때 미국 정보기관이나 그 동맹국의 정보기관이 연관되어 있다고 보았죠. 비록 북한이 사전에 발견하긴 했지만 이건 미국의 클래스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탈북자 강씨는 김정은을 경호하는 호위사령부가 드론 부대를 창설하고 전자기파를 식별할 수 있는 최신형 감지 장비를 도입했다고 말했죠. 이렇게 북한은 어떻게든 발전해가는 김정은 암살 시도를 막으려고 노력 중인데요. 하지만 최신 기술에 대비한다고 해도 모든 암살 시도는 막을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아니, 평범한 조선 인민군들까지 김정은을 암살하려고 나섰다는 거야. 와, 하다하다 병사들한테까지 목숨을 위협받는 처지라고 가지가지 한다 진짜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 년 구월 일본 주간지 슈칸겐다이의 특별 편집위원 곤도 다이스케는 한국 정부 관계자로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김정은 암살 시도가 있었다는 말을 들었다고 주장했죠. 당시 김정은은 강원도 원산 명사십리 해안 일대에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 호텔, 카지노 등 대규모 리조트 단지를 건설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북한이 이런 일에 정당한 임금을 줘가면서 일을 시킬 리 없다는 것이었죠. 북한은 조선 인민군을 동원해서 리조트를 건설하게 만들었고 인민군들은 노예처럼 고된 업무를 수행해야 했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아침에 눈 뜰 때마다 건설 현장에 끌려가다 보니 인민군들도 제대로 빡치는 상황이 되었죠. 이로 인해 김정은이 건설 현장을 시찰한다는 소식을 듣고 암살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곤도는 인민군들이 김정은 암살 후에 일본으로 망명하려고 했다고 주장했죠. 그러나 제대로 준비해도 호위를 뚫고 김정은을 암살하는 것은 진짜 어려운 일이잖아요. 결국 계획은 실패했고 암살에 동참한 사람 가운데 네 명이 도주해서 배를 타고 탈출을 시도했지만 그 과정에서 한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주한 인민군들이 탄 배를 우리나라가 발견해서 표류 중인 것으로 파악하고 북한으로 돌려보냈는데요. 곤도는 이것도 우리나라가 북한으로부터 긴급 연락을 받아 출동한 거라고 말했죠. 하지만 당시 우리나라 통일부는 북한 주민들이 북한으로 돌아가겠다는 뜻을 밝혀서 인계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곤도는 이전에도 김정은이 식물인간이 되었다는 잘못된 기사를 올린 적이 있는 인물이죠. 그러다 보니 이 기사가 사실인지를 두고 의견이 갈리지만 북한은 이천이십일 년에 시위 진압부대인 사십일 대대를 창설하는 등 김정은 호위에 더욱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어, 이런 모습을 보면 김정은 암살 시도가 끊이지 않는 건 확실한 것 같네요. 자, 그럼 나쁜 짓에는 그만한 대가가 따라온다는 것을 느끼면서 오늘의 일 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일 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